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 어 안녕하십니까. 아, 형님. 안녕하세요. 어, 의자가 하나밖에 없네. 반갑습니다. 어. 아, 앉으시죠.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어, 뭐 해야 되지? 어.
안녕하세요. 기리보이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어. 어, 어 이게 나- 어 나오실 줄 몰랐어요. 어.
거짓말 치네.
아니요, 아니 그냥 아니 혹시나 혹시 나올까, 왜냐면 신스 누님 할 때도 개코 형님 나오셔가지고 혹시 혹시 했는데 그래서 어 뭐 뭐 하고 계셨어요 오늘?
<laughs> 예. 아. 어. 아. 저요?
네.
저 머리하고 화장하고 왔어요.
머리하고 아하. 아하. <laughs> 아, 오늘 좀 늦게 일어나셨군요.
<laughs> 네. 아니, 일찍 일어나가지고 그 강아지 산책은 안 하고 일어나서 뭘 했냐면 그 거기 그 팝업 스토어 엘피 하는 거 그거 잠시 들렸다가 어 피티하고 <laughs> 피티하고 어 그다음에 뭐였지?
아, 강아지 산책도 좀 하고. 네. 네. 아, 팝업 스토어 <gasps> 들렸다가 피티, 오 피티, 오 피티.
그 믹스 수정하고 그리고 예, 그리고 이거 뭐 나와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 헤어 메이크업을 하고 여기로 왔는데 문제는 이 네이버 나우가 자꾸 바뀌어요, 올 때마다.
어, 믹스 수정하고 많이 하셨네요. <laughs> 네. 하고 왔습니다. 네. 문제가 뭐예요? 아, 위치가 바뀌어요?
아니, 위치 말고 뭔가 업그레이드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아, 이게 어, 많이 업그레이드 된 거군요.
예, 예. 제가 할 때는 그 이런 말 해도 돼요?
아.
꼰대 같은 말.
네. 어, 그거 아니에요?
예.
기호한 이야기?
예. 제가 처음에 했거든요.
네.
그때는 뭐 앞, 앞에 막 이렇게 막혀 있, 막혀 있잖아요.
네.
저기 문이, 아 여기 말고 <laughs> 문이 막혔는데 그것 때문에 못 찾았어요.
아, 아 어디요? 아. 아.
어디지? 바뀌었나? 이러는데 이게 그 안 막혀 있고 그냥 이건데, 예, 예, 예.
아, 문이 원래 안 막혀 있었어요? 아, 그 주차장 쪽에요? 아, 맞아요. 아, 맞아. 그
저번에 올 때는 막 조금 막혀 있다가 오늘은 완전히 봉쇄돼 있고 여기 앞에도 뭔가 이제 그 위 이거 써 있었거든요.
아, 어. 위, 예, 예.
근데 네이버 나우 이렇게 딱 붙여 붙, 붙여 놨더라고요.
어, 바뀌었어요? 어.
그래서 아, 계속 변하구나.
업그레이드가.
이런 것도 없었는데 <laughs> 어 이런 것도 없었는데 어 이게 이런 것도 막 생기고.
아, 네이버 나우에
예.
다 형님이 그 기호한 이야기로 자금 조달을 해가지고 다 그걸로 만든 겁니다.
예. 예. 아, 그래요?
네.
예.
<laughs> 네.
이렇게 화려하진 않았는데 아씨 화려하다.
아, 좋네요. 형님 화려한 곳에 같이.
좋다. <laughs>
네. 사실 저도 형님이 아 쇼미더머니 팔에서 저를 심사했던 그 당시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래요?
네.
어 그렇습니까?
아, 형님이 그때 예, 저의 랩을 듣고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음.
네.
그 사실 기억이 안 나요.
그때 예.
<laughs>
<laughs> 근데 그 네.
그 나중에 후회 후회는 기억나요. 그 아예 처음에는 이게 너무 사람 많으니까 그때 막 그때 그때 판단을 이렇게 해야 되니까 기억 안 나다가 딱 기억나는 거는 춤추면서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백 명, 백이십 명? 아, 쇄빙선.
예, 그거. 그때 딱 기억나가지고 예, 그거는 기억나죠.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아이, 저는 그때 그래도 이제 응.
예. 그러니까 아니, 처음 들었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은 있었어요. 그, 그 뭔가 그 기본기 없이 시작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냥 스타일이나 뭔가 그 이렇게 음악으로 이렇게 마, 만든 사람이 있는데 랩을 이렇게 기초를 탄탄하게 다져놓고 시작한 사람들이 많지만 그렇게 생각보다 많진 않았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어, 딱 이건 기본기는 하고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그거거든요.
네. 네. 아. 어.
뭔가 그래도 제 저는 그냥 그 화려한 것보다 저는 그 파가 있어요.
아, 꾸며지지 않은. 어.
그 릴보이랑 저가 저랑 이런 두맨 크루 있거든요.
네. 보이 예.
이 크루들은 기, 그 기초파거든요.
아, 기초파.
그냥 기초가 탄탄한 랩, 뭔가 뭔가
<laughs> 아.
이런 거 안 하고 뭔가 딱
아, 기초파. 아, 네.
그런 약간 <laughs> 있어가지고 어, 저 친구는 알고 하는구나.
아.
그 예.
어, 기초파들은 다 느끼시는군요. 어, 기초가 있고 뭔가가 있다 이런.
그쵸. 그쵸. 예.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 약간 저는 그루브를 좀 좋아해가지고 예.
아, 그루브.
그래서 그 뭐 하나 말해줄까요?
네.
재밌는 얘기.
어.
그 뿔이라는 무대랑 내일이 오면이라는 무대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laughs>
근데 그쪽은 완전히 그 막 현란하고 막 그 하는 랩이고 우리는 <laughs> 그냥 그루브를 타는 거거든요.
맞아요. 예예. 예예. 내일이 오면.
예.
아.
그래서 와 진짜 진짜 극과 극의 싸움이다. 이거는 진짜 취향 차이로 차이로 갈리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기 기억이 있네요.
네, 네, 예.
아, 역시 형님 많이 하시니까 예.
그리고요 <laughs> 이게 또 차이가 나더라고요.
<laughs>
아, 그러니까 딱 느끼는 게 릴보이랑 그때 오랜만에 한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doubling 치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그 했지, 야 했지 하는데 와 이건 진짜 편, 너무 편한 거예요.
어 지 아.
근데 이제 뭔가 다른 그런 막 약간 키드밀리 같은 경우는 그 옆에서 doubling 시잖아요.
아.
같이 할 때 너무 힘들거든요.
예. 아, 박자가 칼박이 안 들어가는.
예. 예, 그래서 그건 doubling도 한 몇 번 듣고 이렇게 같이 쳐줘야 되고 예를 들어서 너무 빠른 부분은 안 하거든요.
아. <sighs>
그냥 예, 헤이 이런 거만 하고.
아.
근데 릴보이는 너무 그냥 그냥 뭔가 너무 탁탁탁 탁탁탁 이게 떠, 예, 그냥 딱딱 떨어져 가지고 아, 역시 어려, 어렸을 때 같이 한 그런 티가 나구나.
아. 오. 아, 뭔가 부드럽 부드럽네요. 예. 음. 아, 역시 보이.
예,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네,
그러다가 이제 기리보이 형님이 저한테 먼저 카톡을 주셨는데요. 아, 저가 그때 이거 라디오에서도 얘기했었는데 형님 이름이 아니라 모르는 번호로, 아니 모르는 이름으로 카톡을 주셔가지고 처음에 계속 안 믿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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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제가 그 이상한 버릇이 있어요.
<laughs> 네. 아.
그냥 평상시에 좀 장난치고 싶어하는 그런 그런 <laughs> 본능이 있어가지고 항상 뭐만 하면 장난을 쳐요.
네. 아.
예, 예.
장난.
항상 장난치고 이러는데 그것도 제가 그 좀 장난쳐 보려고, 예, 예, 의도돼가지고 그 기회를 안 놓쳐요.
네. 아, 의도된 거였나요? 아.
그 전화번호를 모르는 상황에서 어, 어, 살 수 있는 장난이 뭔가 어, 어 이런 거를 하는데 이게 또 그걸 하다가 좀 실패했죠.
네. 아, 할 수 있는 장난. 아. 아.
예, 예,
그 저 말고도 약간 병웅이 형도 그런 거 받았다고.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laughs> 어떤 게 있냐면 또 재밌는 얘기 해도 돼요?
네. 어, 네. 네.
재밌는 썰?
네, 재밌는 썰.
이 장난에 관한 썰인데 그 제가 호미들이랑 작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호미들 그 친, 친 씨한테 그 카톡을 보냈어요.
네. <laughs> 네. 네. 카톡. 네.
근데 제 카톡 아이디가 잼민이거든요.
맞아요. 저도 그때 잼민으로 와가지고.
예, 예. 근데 자꾸 씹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뭔가 뭔가 장난을 쳐보려고, 아니 그러니까 간단 아예 그 만나지도 못했으니까 간단한 장난 어, 뭐 쳐보려고 했는데 씹히는 거예요.
어, 아. 네. 네. 어.
그리고 몇 달 뒤에 또 <laughs> 보냈어요.
<laughs> 또 씹혔어요?
씹혔어요.
<gasps>
그리고 그 거의 최근에 전화를 했나 했는데 뭐, 오, 오, 저 지역 몰랐어요.
아.
뭐 이러고 막 그 막 이제 카톡 아이, 예, 카톡 아이디가 잼민이니까,
아. 오래 걸렸네요. 잼민. 아, 아직도 잼민이죠?
예, 잼민이니까 그 장난 전화 그런 건 줄 알았다고.
아.
아, 예, 안 할게요.
아니에요. 해도 돼요.
네.